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진이입니다. 요즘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변화가 몸소 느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옷이나 신발처럼 꼭 필요하지는 않지만 삶의 즐거움을 주던 소비 분야에서 지갑을 닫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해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불황을 넘어 우리 사회의 소비 패턴과 경제적 환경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단면 같습니다. 옷과 신발 가장 먼저 줄인 소비. 최근 발표된 통계를 보니 지난 삼 분기 가구당 월 평균 소비 지출에서 의류와 신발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역대 최저치라고 하네요. 작년 말에는 육 퍼센트였던 비중이 올해 들어 눈에 띄게 줄어들었으니 변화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선 가장 큰 이유는 물가 상승이에요. 요즘 옷가게에 들어가 보면 간단한 옷 한 벌도 꽤 비싼 가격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소비자들이 자연스럽게 이 돈을 주고 정말 이 옷을 사야 하나 하고 한 번 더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은 비싼 브랜드 제품 대신 구제나 빈티지 옷을 찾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해요. 가성비를 중요시하면서도 개성 있는 스타일을 살릴 수 있으니 젊은 층에서 특히 인기가 많죠. 한편 소비자들이 비싼 옷을 살 때 느끼는 부담은 단순히 물가 때문만은 아닙니다. 경제적 불안감 속에서 무언가를 사는 행위 자체가 사치로 느껴지는 분들도 많아졌다고 하네요. 자영업자들 더 깊어진 한숨. 이런 소비 변화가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에게는 큰 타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울 연남동에 있는 한 옷가게를 예로 들어볼게요. 주말이면 북적이던 이곳이 지금은 한산해졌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하루에 백오십 명 정도가 들어오던 가게에 요즘은 절반도 안 되는 칠십 명에서 여든 명 정도만 찾아온다고 하네요. 매출도 자연히 크게 줄었고요. 가게 매니저분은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다시 찾아올지 고민하고 있다면서 온라인 판매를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전환한다 해도 경쟁이 치열하고 초기 비용이 만만치 않으니 마음처럼 쉽지는 않을 거예요. 더 안타까운 점은 이 어려움이 단순히 특정 지역이나 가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통계에 따르면 자영업자가 많은 사십 대 가구의 사업 소득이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무려 십삼 퍼센트나 줄었다고 해요. 이천육 년 이후 가장 큰 감소폭이라니 이 숫자가 주는 무게감이 상당하죠. 게다가 이 소득 수준이 코로나 팬데믹이 절정이던 이천이십일 년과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하니 당시의 어려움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새로운 선택과 변화, 소비자들의 행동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꼭 필요한 것만 사고 나머지는 줄인다는 방식이 일상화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마음에 드는 옷을 보자마자 충동적으로 샀겠지만 지금은 정말 필요한가 를 여러 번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소득 하위 계층에서는 이런 변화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어떤 분은 옷 한 벌 사는 것도 이제는 큰 결심이 필요하다는 말을 할 정도로 경제적인 부담이 크다고 하네요. 필수 소비 외의 지출을 최대한 줄이는 게 당연한 선택이 된 거죠. 앞으로의 과제와 희망. 이런 상황을 단순히 불황이니까 소비가 줄었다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이는 소득 양극화와 소비 트렌드 변화 같은 구조적 문제를 함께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득 하위 계층의 지출 감소율이 높다는 점은 경제적 어려움이 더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걸 보여주죠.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 소비 심리를 살리고 소득 안정화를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쳐야 할 때입니다. 자영업자들이 다시 활력을 되찾고 소비자들이 부담 없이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물론 이런 변화가 당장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작은 변화부터 만들어간다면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옷 한 벌로 마음까지 녹이는 작은 여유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서로 응원하며 이겨내봐요. 감사합니다.